급하게 찍은 다리 목욕 모습. 갑자기 이거 계속 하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깜짝 놀랐고 평생 한 번도 못 보겠다. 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라. 자, 이제 반부 받으실 분은 오늘까지 받고요. 어, 내일부터 일주일간 반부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. 두투. 다라 한 번 더 해봐, 제발. 어, 아까부터 한, 아, 영상 찍기 전에 한 이십 번 정도 더 했거든요. 근데 계속 보고 있다가 갑자기 영상이 생각나가지고 영상으로 찍었어요. 제가 콧물 나가지고 너무 죄송해요. 그리고 편집하는 게 좋나요? 편집 안 하는, <laughs> 편집 안 하는 게 좋나요? 당연히 편집하는 게 좋겠죠. 여러분들 생각을 할게요. 음.